오. 언니 vlog 하고 있어요. 존맛이죠?
어. 내 거만 엄청 끌려.
<laughs> 그러니까 왜 이런 거야?
저주받네 같아. <laughs> 저주받아가지고.
그쵸?
아, 진짜. 다 부지런한 사람들이.
진짜. 와, 언니 한국 키친 거기 있잖아요.
근데 외투가 셋 다 흰색이다.
어? 맞네.
아, 그렇게.
왜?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이제 <laughs>
네, 피는 아무거나 입고 저처럼 이렇게 겉에 걸치시면 됩니다. 잠시만요.
와, 좋다. 맞죠? 근데?
원래 10명, 지금도 뭐지? 15분, 1분 전에 문 안 잠겼다고 빨리. 내가 물어봤는데 안 잠겼대.
예쁘다, 이거. 예쁜데요?
어, 그치.
진짜.
뭐 해결이나. 교관 가는 거 뭔지 알지?
아니, vlog.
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템플스테이 참가하러 오셨지요? 반갑습니다.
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허리를 숙여서 인사하십시오.
나 이거 신고 버리려고 갖고 온 거.
아니, 괜찮아요.
예, 아니요. 아, 예, 이모분 여기. 여기 오시면 다른
나중에 보면. 아니, 잠깐, 아니, 이거 다시 나를 잡아서 외워.
잘한다. 응.
그래서 근데 혜민이 채 샀거든? 그래갖고 요즘에 혜민이 채가지고 둘이서 계속 찍나
찾아봤어. 언니 안녕이에요, 안녕. 아씨, 또 저거.
니 지켜야 되는데. 브이로그에 니, 너 저거 되는데. 사람들이.
이거 향 좋아.
선크림 발랐어?
아니요. 세수도 안 했어요.
어?
세수도 안 했어요.
진짜 웃겨. 잠깐.
머리 주머니에 이제 염주가 있어요. 그걸 노란색 우리 다포 위에 다 부어볼게요. 우리 작은 알이 두 개 남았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왼쪽 줄에 하나 껴서 묶고.
아까 점심 그 아침 먹으러 갈 때 동영상 찍을 거.
뭐 먹었어?
아니, 어제랑 반찬 비슷하고.
응.
아, 진짜 9만 원 커리 아니야 여기.
인가를 믿고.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신앙으로서의 불교. 그래서 아까처럼 이제 돌려서 깨달아가는 이제 수행의 불교가 있어요. 어떻게
그냥.
대방어 비싸대요.
아, 네.
회는 또 밥랑 김랑 싸서 드셔도 돼요.
아, 네.
방어 양이 많다.
LA 갈비.
아, LA 갈비.
갈비 특이해. 이거 노른자 어떻게 먹어요?
네, 이거는 뭐예요?
젓갈?
네. 그거래. ISFP가 유재석이 ISFP래요. 친한 사람들이랑 있을 때 제일 이래요.
아.
보여주세요.
네?
보여주세요.
회오리요?
진짜 귀엽게.
vlog에 올려.
잠깐만. 아, 잠깐만.
어.
배울이냐?
오케이? 별. 별. 아, 다시 정지시켜.
맞아.
살얼음이 아닌데? 관광 얼음
대박. 아니에요.
일단 처음에는 말돈속은 요거 찍어서 드시는 게 맛있고요. 요게 이제 기름 맛으로 먹는 거라서 참기름보다는 요거 잘 비벼가지고 여기 쌈을 싸 드시는 게 맛있어요.
요중 요게요.
네네. 드시려면 차돌인데요?
차돌은 아니죠? 아, 차돌이에요? 아, 죄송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빈틈 투성이었어.